명품경매 정이사입니다. 자, 제가 오늘 무안을 나왔습니다. 자, 사건 번호가 이천이십일 타 오오공구이. 자, 요 지분이 나왔어요. 이백만 원대. 자, 토지가 네 평, 그리고 건물이 두 평. 이 지분이 나왔는데 이 지분을 활용도에 대해서 제가 나온 거니까 이 활용도를 충분히 어떻게 사용하는지 내가 설, 설명을 다 못하겠는데 어, 일부분만 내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현장 한번 보시죠. 요거 요런 거는 뒤에 이제 마을회관이 있어요. 야, 요렇게 이게 건물이 누가 살고 있는지 안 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얇아가지고. 요 마을회관 같은 경우는 마을 회관에서 이 건물을 나중에 인수하면 너무 좋겠죠. 저걸 인수해 버리면은, 철거해 버리면 땅값은 당연히 오를 테고, 자, 그런 목적으로 저 지분을 들어가도 되는데, 아, 우리가 왜 그 이제 시골 같은데 지분을 들어가는 이유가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 그 경기권 같은데 지분 같은 거 아파트, 뭐 주택 그런 거 이제 지분으로 이제 많이 들어가시는데, 그런 거는 이제 형식적 경매로 해서 이제 뭔가 수익을 창출하려고 하잖아요. 자, 시골 백만 원 미만짜리, 뭐 이백만 원, 뭐 삼십만 원짜리, 이게 시골 쪽으로 오시면, 지방 쪽으로 오시면은 그런 게 되게 많아요. 기획 사무실에서 그런 거 이십만 원짜리, 삼십만 원짜리를 많이 잡았어요. 그런 걸 어떻게 처분했냐면 지분으로 이렇게 막 이천만 원 주고 삼천만 원 주고 땅 산 거, 그런 걸 경매를 지금도 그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런 거를 시골에서 지분을 삼십만, 오십만 원짜리를 대량 경매로 입찰을 받아요. 다 그러니까 직원들 시켜가지고 그런 걸 다 받아가지고 삼십만 원짜리, 오십만 원짜리를 고객들한테 천오백에 이천만, 이천만 원에 그거를 팔아요. 그런 식으로. 물론 호재, 호재를 본인들이 기획사무실에 만들겠죠. 그런 식으로 많이 팔아요. 지금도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시골 지분은 어, 백만 원짜리 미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매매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또 하나는 또 얘기해 준 거예요. 제가 이제 경험담을 얘기해 준 거예요. 저 아는 그 부동산에 있는 업자, 근데 그, 그분 좀 나이가 좀 드셔가지고 약간 경기 외곽에서 부동산 하시는데, 제가 이제 지분에 대한 거를 좀 얘기를 해줬어요. 이렇게 백만 원짜리 미만 아니면 이백만 원짜리 미만 그런 거를 내가 얘기를 해줬는데, 일 년에 그런 거를 세 개, 두 개씩 잡아놓고 동네 사람들한테 팔아요. 오백만 원, 뭐 오십만 원 잡아가지고 오백만 원, 뭐 천만 원 그런 식으로 팔아요. 지금도 아마 팔고 있을 거예요. 제가 이제 그거를 알려줬는데 저는 그렇게 못 팔겠는데, 근데 그분은 부동산 그분은 지분이라고 저기 뭐 예를 들어서 뭐 관악산 꼭대기 그런 임야 지분 안 하고 뭔가 지분도 동네 그 약간 벗어난데, 아 약간 호재가 있는 지분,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얘기거리를 좀 만들 수 있는 거, 스토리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 그래서 저 전답인데 저기 구석인데 거기가 뭐 개발 호재가 있네, 그런 식으로 일 년에 두세 개씩 팔아요. 지금도 아마 팔 거예요. 호재가 있는 데만 사시더라고요, 그, 그 형님은. 근데 저는 이제 그렇게까지는, 또 혹시 제 방송 듣고 또 그렇게 하시는 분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어, 기획 사무실, 뭐 부동산 그런 데서나 그렇게 하는 거지. 왜 그러냐면 지분이라고, 아유 내가 공유 지분 가는데 공유자가 법원에 나와, 나와 있을 텐데 그렇게 이제 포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절대 안 그렇습니다. 제 경험을 <laughs> 얘기하는 거예요. 자, 차가 밀려서 안 오는 사람도 있고, 그날에 날짜를 깜빡해서 법원에 안 나오신 분도 있고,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그날에 안 나오신 분도 있어요. 공유자가 우선 매수를 신청했다고 법원에, 법원에 접수하는데 그거는 완전히 좋은 기회예요. 아, 이 공유자가 이게 필요해가지고 법원에다 자기네가 우선 매수 청구한다고 적구나. 그분이 만약에 안 나오셔가지고 만약에 지분 같은 거 받으시면은 그거는 거래가 바로 되는 거예요. 본인 약점을 법원에다 올려놓은 거예요. 그리고 항상 지분은 열 명 미만, 어, 가족관계가 성울로 한번 이렇게 확인을 해보세요. 에, 당연히 부모하고 아버지하고 성은 틀린데, 어, 밑에 이제 나머지 두 자녀는 서-, 성은 똑같겠죠. 그런 거는 이제 딱, 아, 가족관계구나 그렇게 볼 수 있는데, 부모 성 틀리고 애들 자식이 또 둘 다 또 성이 틀리는 경우 있어요. 아, 저는 그 경험을 했어요. 이게 이혼해가지고 부부들이, 예, 그 전에 이제 이혼해가지고 다시 합쳐, 합쳐가지고 이 자녀들을 다시 올린 상태에서 자녀가 성이 틀리는 경우 있어요. 그 전에도 저도 이제 지분을 한번 제가 좀 거리가 멀어가지고 아는 부동산에다, 어, 제가 이제, 어, 걷다가 맡긴 적이 있어요. 어, 서로 다 맡겨가지고, 어, 이날에 항상 참석을 해달라. 근데 제가 경험한 거예요. 어, 그분이 술을 먹어가지고 깜빡해가지고 그날에 안 가가지고 제가, 어, 욕을 엄청 하여튼간 뭐 얻어 먹었어요. 욕을 엄청 먹었는데 그런 케이스도 저도 뭐 경험해보고, 또 우리 이제 지분권자하고 본인 땅이 형제들끼리 누나 두 명에, 어, 동생, 남동생 두 명인데 남동생 하나가 카드를 잘못 써가지고 땅의 지분이 경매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저랑 좀 같이 가달라고, 지분 공유자 어떻게 받는지, 그 저랑 같이 갔는데 유찰 되면은 받으려고 하는데 누가 엉뚱한 사람이 들어온 거예요. 엉뚱한 사람이 일억 칠천에 들어왔나? <laughs> 일억 칠천에?
그래가지고 하여튼간 한 장 한 거, 한 장 한 거, 어, 욕 허벌나게 하더라고. 쓸데없이 저거를 일억 칠천에 들어와가지고 자기는 한 거기 한 팔천, 팔천, 칠천에 하려고 했는데 일억 칠천에 어느 놈이 일억 칠천에 훅 들어오니까 법원에서 저랑 같이 앉아 있는데 공유자 그 참석하신 분 있으면 나오시라고 억지로 일억 칠천에 인수를 한 경험이 있어요. 저는 이제 그런 경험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지분이라고 무조건 이렇게 무시하지 말고, 어, 제 경험담을 살짝 얘기하는 거야. 지분은 이런 식으로도 있다. 근데 이런 시골 땅 뭐 이십, 이십만 원, 이백만 원 갖다 땅을 지분을 받아가지고, 받아가지고 이거를 형식적 경매를 넘기네 뭐하네 그렇게 하시면은 돈이 더 들어가요. 그냥 받아놓고 그냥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시면은 주변에 뭐 친구한테 땅을 선물로 주는 케이스도 있어요. 야, 저번에 네가 백만 원치 샀는데 내가 땅 이거 있는데 너한테 선물 주겠다. 근데 백만 원짜리건 백억짜리건 사람이 권리증 하나 받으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하는 케이스도 있고 여러 케이스가 있습니다. 지분. 그러니까 우리가 아파트나 건수, 건축업자들이 아파트를 지면 거의 대부분 그 하청업자한테 일한 대가를 보수를 어느 정도 이제 거래처에서 이제 그걸 결제를 해야 되는데 결제를 안 하고 똑같은 거야. 지분을 주는 거나 한 가구를 그런 식으로 두고 퉁치는 경우도 있어요. 자, 요거, 요거 나왔습니다. 요거, 요거, 요거 한번 잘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 얘기가 물론 더 많은 얘기도 할, 할 말도 많은데, 음, 대로변에 있으니까 항상 그 지방에 사시는 분들 동네에 이렇게 나오면 유심히 한번 보세요. 음, 왜 그래? 뭐 삼십만 원짜리 받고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얹혀가지고 그 자리에서 또 가져가신 분도 있으니까, 예, 공유자가 또 전화, 전화 와가지고 등기부등본 한번 확인하고, 어, 가족관계면 더 좋고 가족관계 아니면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항상 지분은 이런 식으로는 바로 팔아먹을 생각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 현장에서 자, 정이사였습니다.